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방. 시끄러운 알람 소리에 한 소녀가 화들짝 놀라며 잠에서 깬다.
꿈이었구나.
소녀의 이름은 체리. 밝고 명랑한 오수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다. 체리가 알람을 끄자 부엌에서 요리를 하던 체리의 아버지가 다정한 목소리로 체리를 부른다.
체리야, 밥 먹어야지.
그 목소리에 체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옷을 갈아입고 거실로 향한다. 거실에 도착한 체리가 밝게 인사한다.
좋은 아침!
왜 이렇게 시끄럽니?
그 목소리에 도진이 퉁명스럽게 답한다. 도진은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체리의 오빠다. 체리는 도진이 자신을 또 놀린다 생각하며 비죽이며 답한다.
내 놈, 내 놈의 간이 작은 거겠지.
그 말에 도진이 웃으며 말한다.
그럼 그냥 걸어다니는 소리가 그렇게 큰 거구나.
그 말에 체리가 화를 참지 못하고 도진에게 덤벼든다. 씩씩거리며 주먹질을 하는데 체리 아버지가 들어온다.
아침부터 사이가 좋구나.
아버지가 체리 앞에 음식을 놓자 식사를 마친 도진이 자리에서 일어난다.
어? 벌써 가는 거야? 축구 연습이 있어서.
도진이 짐을 챙겨 밖으로 나가려 하자 체리가 황급히 도진을 불러 세운다.
잠깐만! 같이 가!
하지만 도진은 마치 들리지 않는다는 듯 집을 나선다. 당황한 체리가 급하게 밥을 먹는다.
천천히 먹어, 체리야.
허겁지겁 밥을 먹은 체리가 집 밖으로 뛰쳐나간다.
대체 어디까지 간 거야?
체리가 도진을 찾아 거리를 뛴다. 다행히도 얼마 가지 않아 도진을 발견한다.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체리를 도진이 의아하다는 듯 바라본다.
어? 왜 일찍 나온 거야? 너 일찍 나올 필요 없잖아.
그, 그게...
체리가 수줍은 듯 손가락을 베베 꽂아 도진이 못 볼 걸 봤다는 듯 고개를 돌린다. 저 멀리 청명이 서 있다.
안녕, 청명아.
체리의 얼굴이 삽시간에 붉어진다. 체리가 수줍은 듯이 답한다.
아니요.
안녕하세요, 청명이 오빠.
셋은 나란히 등굣길을 걷는다. 도진이 의아하다는 틀렸습니다. 다시 하신다.